신드라 신드라.
빨았어 빨았어. 빨리 욕 먹자.
안돼 안돼 안돼.
안돼 안돼.
아 이거 내가
헤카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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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카림.
어. 아 만족스럽지가 않은데. 아 너무 못했어.
근데 효니님은 좋아하지 마요 오늘.
아
효니님 그 뭐가 왜 그랬어요 그거?
그 그거 봤어요? 그거 못 봤죠?
아니 그 정말 실망했어요 효니님. 그거 그런 장면이 한 번도 안 나오다가 왜 오늘 중요한 경기에서
아 그게
무슨 각을 본 거예요 도대체?
그냥 갑자기 그 신드라한테
아, 초반에 좀 다 못했던 것 같은데 눈꽃님이 딱 잡고 딱 올라갔어.
형님 다음부터 그러지 마요.
죄송합니다.
네, 앞에 앞에 것만 때려도 돼요.
그거 하나는 제가 하면서도 그 채팅창 예상돼서 가만히 있었는데 혹시 그거 말고 또 있나요?
그거 말고는 잘했어요, 효니님.
그죠?
근데 그게 좀 크긴 했어요.
네, 그게 엄청 컸어 근데.
야,
룩삼님은 오늘 뭐
그게 진짜 나, 나도 그게 아 진짜 미치겠네. 아.
네, 저 부르셨어요?
자꾸 정령이가 나온다?
이 장면 아니지? 나 여기 여기인가?
뭔가 아닌 것 같아서 오늘.
룩삼님, 룩삼님 너무 좋았던 게 용 타이밍 합류해야 될 때 막 돌아오고.
뭐야 이거?
아, 이거 못 봤어요, 숭님?
나 못 봤어.
그리고 진짜 근데 초반에 잘했고 초중반에 진짜 미포 솔킬 따고 그 전에 빨아들이고 이데스 시작했는데 진짜 복구 잘했는데 결국 사람들은 던진 것만 기억하기 때문에 원딜은 다 까먹었잖아.
맞아요.
알았, 앞에서
까먹어야 돼. 나는 나는 반성해야 돼. 아니 이때 내 심정 알려줄게. 일단 미드 푸시 먼저 못한 것 때문에 좀 꼴받아 있는 상태였어요. 그거는 인지해주세요. 근데 내 오른쪽에 미포가 보여. 여기서 콜이 아마 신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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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그림이 와가지고 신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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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드라
신드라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.
칭찬하지 마. 너네 칭찬 안 할 거 알아. 그 하나 내가 잘못한 거 맞아. 하고서도 내 표정 봤잖아. 아?
이즈리얼 밴은 어떤가 싶거든요.
이대로 삼 분이 안 왔으면
잘 살 수 있는
이대로 삼 분 뒤가 안 나왔으면.
아니지만 근데 미스포춘은 밴하네요.
빠지고 용은 정군에 썼고요.
전멸
야금야금 잘 갉아먹고 있어요.
예.
여기서 헤카림이
헤카림이 빠졌고.
네, 아, 빠졌고.
빠졌고. 네,
빠졌고.
네, 아,
이거 뭐예요? 아니 이거 뭐예요?
따효니 컷.
자 그리고 그리고
네.
이러면
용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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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먹었고.
삼식, 삼식, 용은 용은 파란 삼식 전사.
용은 눈꽃이 먹었지만 선생님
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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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 이거 다음 큐가 안 될것 같아요.
예.
와 눈꽃이 진짜 큰 거 해줬습니다.
맞습니다.
예.
그렇죠.
볼까요?
네.
다시 볼까요?
아니 이게 그리고 따효니 선수가
이게 히히발싸가 여기서 나오나요?
네, 아니 케이틀린으로도 이게 나올 줄은 몰랐는데 이게 이게 아니 이게
잘못 눌렀나요?
어...
악어 선수를 한번 잡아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
저게 카이사인 줄 알았어요.
그리고 여기서
네. <laughs> 아, 네. 일단 케이틀린 죽으면 일단 구도가 무너진 거고 그 와중에 눈꽃 선수가 그래도 살면서 제일 잘해줬습니다.
맞습니다.
네. 백 킬의 욕심 때문일까요? 이 선수가. <laughs> 여기서 헤카림이
현대공 빠졌고.
네, 아, 뭐해? 뭐해? 아 뭐해?
이거 뭐예요?
따효니 컷!
자 그리고 그리고
네. 아니 뭐 하는 거야?
용은
용은 아, 아 용 먹었다. 다행이다.
그리고 응징해야죠.
아니 뭐 한 거야? 아니 어이가 없네.
눈꽃 눈꽃 눈꽃.
그냥 싸웠으면 이긴 건데 이거.
다음
망했는데.
아, 난 저런 거 알려준 적이 없어.
만약에 눈꽃이 죽었으면 바론까지.
네.
현인이 원래 저런 거 안 했는데 요새.
그리고 못 먹었다면.
근데 이게 아니 이게
잘못 눌렀나요?
어... 악어 선수를 한번 잡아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.
아 이거는 아니 잘 커놓고 이러면 안 되는데.
그리고 여기서 예.
여기서
어, 어 뭐야 잔디수 궁 썼어. 빨리 뭐. 아 잔디 아니구나. 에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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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거 뭐예요?
에! 아니 아니 뭔가요 뭡니까 뭐예요 이거?
용은 용은 용은
용은 용은 먹었어. 용은 먹었어.
용은 먹었지만
그리고
케이틀린 왜 저기?
응징해야죠.
케이틀린이 왜 저기?
아
야!
했는데
네.
그렇죠. 데스도 많이
케이틀린 여기서 왜 저기?
바론까지 나갔을 거예요.
용을 그리고 못 먹었다면 네.
그렇죠.
아니 왜 저기 있는 거지?
아니, 이게 따효니 선수가
잘못 봤나? 이게 아니 따효니 선수 뭐예요?
네. 이게 나올 줄은 몰랐는데.
아니 조현수 선수 보고 좀 배워야죠. 여기서 앞점멸 뭡니까 뭐예요 이거?
네.
아니 따효니는 이번 대회에선 발사 안 하나 했는데 보여주네.
랜턴 콜 나온 거 왜 앞점멸 저 뭐예요 저게?
아 빠지는 과정에서
여기서 저런
어, 딜을 쉬지 않고 좀 넣어줬기 때문에. 야금야금 잘 갉아먹고 있어요.
기둥 빠짐.
여기서 헤카림이
현대공 빠졌고.
네,
어 뭐야 뭐야? 케이틀린 뭐야?
캐틀 뭐해?
뭐야?
자 그리고 그리고
아 잠깐.
캐틀 뭐야?
풀없는 피오라 풀없는 피오라 잡았다. 저 피오라. 피오라도 잡았어. 용은 용은 먹었는데 한타는
응징해야죠.
다 잡아야지 다 잡아야지. 안 되나? 바로 너무 멀어?
너무 멀어. 바로 너무 멀어.
너무 멀어? 갑자기 돌발 행동 뭐지?
뭐 한 거야 방금?
아니 점멸 앞점멸 뭐야 방금? 아니 이게 뭐, 뭐, 뭐야 이거 압도중에 이게 뭐 이게 뭐야?
써서
어? 아니 제압골 달린 케이틀린이 저 방금
앞점멸
무슨 각을 본 거지?
아, 나 효니 오빠.
아니, 아 근데 약간 경주마 된 것 같아.
아니 잠깐만, 아니 무슨 각을 본 거야?
평소에 삼식이었으면은 용 안 치고 뒤로 돌았음 오히려.
아연이 오빠? 그냥 눈에 어? 하나만 보인 거야.
어 지금 약간 좀 경주마 됐어. 용에 눈 돌아가.
방금 진짜 그 한 명만 보고 달려간 거야.
뭐?
큰일 났다.
뭐 하려고 했던 거지?
이번 대회 때도 발싸 한번 보여줬네.
아니 케이틀린으로? 아니 아니,
아니 순식간에 원딜 mid top 다 제압 걸림.
와
방금 한타로.
와
그러네. 너무 재밌다.
오케이 오케이. 적군화해.
깔아먹고 있어요.
여기서 헤카림이
어. 빠졌고.
헤카림 들어간다.
아니 쟤 왜 저기 있어? 쟤 왜 저기 있어? 아니 쟤 왜 저기 있어?
아니 뭐 케이틀린
아, 파란티 먹었어.
그리고 응징해야죠.
못 먹었어.
응징해야죠.
피 구 남았어 구.
눈꽃 눈꽃 눈꽃.
로비 살아서 마무리.
진짜 방금 방금 케이틀린 카서스였으면 그냥 한타 파괴였다.
아니 나 어떻게 됐는지 케이틀린 보자. 케이틀린 어떻게 됐는지 못 봤어.
앞점멸에 앞돌풍 썼을걸?
아니 케이틀린으로도 이게 나올 줄 몰랐는데. 이게 아니
아니 아빠.
봐봐, 앞돌 앞점멸 앞돌풍이었어 방금.
앞돌면 지렸다.
아니 뭐 신드라 W 챔피언에 달 수 있나?
그러니까 제 딴에는 내가 이해를 해보자면 악어랑 나랑 교환하면 교환 이득이다. 하스스톤식 마인드 일 대일 교환하고 나는 유찰이니까 이득이다 이 생각을 한 건데 지만 죽었어. 그래서 그래서 망했어.
미스포춘 궁도 피할래 했던 것 같아.
아니면 아까 러니키의 앞점멸로 한타를 이기는 모습을 보고 감명을 받았을 수도 있어.
Oh shit!
Oh shit.
야 미포 신드라 템 쌀벌한데?
아 나성이 형 나 방금 보고 있었네. <laughs> 아 근데 아 근데 별말 안 했구나. 나 나 여기서 사람들이 솔직히 좀 뭘 할 줄 알았는데 아무 말도 안 하면 야 못 봤나?
아니
못 봤나? 다행이다 했는데 나성이 형 다른 사람은 못 본 것 같은데 나성이 형은 본 것 같은데.
망각을 망각하지 않을.
<laughs> 아니면 너무 어처구니가 없었던 거 아닐까? 방금 그거? 아니 상황 <laughs> 너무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.
원거리 딜러가 물라니까 총 안 쏘고 개머리판으로 패려고 앞으로 가네 키키.
나머지는 다 괜찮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 한타도 잘했잖아. 더 깔고 중력장이 개지렸고 미안하다. 근데 그거 말도 맞아. 원딜은 한 번 실수하면 끝이다.
하던데 너 빼고 다 당황했어.
그것도 맞아.
빼고 다 당황.